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키 작고 통통하신 남자분들은 어떻게 코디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미지 컨설팅 해드린 고객님이 있는데 그 고객님의 before, after 사진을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고객님은 이제 가을 스타일을 문의를 주셨고 제가 그분 외모와 헤어스타일, 피부 상태들을 고려해서 스타일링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바로 before 영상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사진을 보면서 고객님의 스펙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나이는 스물네 살이고 현재 대학생이며 사회복지과에 재학 중입니다. 그리고 상의는 백에서 백오 사이즈고 하의는 삼십이에서 삼십사를 입으시는데 삼십이에서 왜 삼십사라고 했냐면 허벅지와 얇은 허리 부분 같은 경우는 삼십이인데 가장 많이 나온 배 부분은 삼십사라서 삼십사까지 기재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얼굴형 같은 경우는 광대가 발달한 각진 얼굴형이고요. 이제 헤어스타일은 생머리를 가지셨고 구렛나루가 없는, 저처럼 이렇게 아래서 자라는 구렛나루가 아니라 구렛나루가 위에서 자라는 구렛나루가 없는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퍼스널 컬러 진단 결과 이제 겨울 컬러로 진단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키 작은 키를 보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통통한 체형을 보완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도 변화를 필요했고 얼굴형에 커버될 만한 헤어스타일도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화려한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미니멀한 노멀한 룩을 입었을 때 오히려 빛을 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화려한 스타일보단 미니멀한 스타일이 어울리기 때문에 미니멀한 스타일을 즐겨 입고 있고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저처럼 미니멀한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 고객님이기도 하고 사회복지사로 나중에 취업을 희망을 하고 있고 본인 성향도 너무 화려한 것보단 좀 캐주얼하고 점잖은 느낌이 어울릴 것 같아서 이런 스타일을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제가 애프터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애프터 사진입니다. 첫 번째 애프터 사진을 보시면 베이지 팬츠에 니트랑 셔츠를 레이어드한 룩을 입었는데요. 왜 이렇게 입었냐면 바지 자체는 핀턱이 하나 잡힌 약간 세미 와이드 팬츠입니다. 그리고 앵클 팬츠 기장으로 해서 키가 커 보이고 다리가 길어 보이게 했고요. 상의 같은 경우는 배가 많이 나와서 배를 커버해주고 어깨도 좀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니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니트 같은 경우는 입게 되면은 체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형을 보완해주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키도 작고 목도 짧기 때문에 차이나 카라를 매치를 해서 레이어드를 했고요. 이분처럼 차이나 카라를 매치 안하고 하얀색 라운드 티셔츠를 매치해도 이쁘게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도 일단 컬러 면에서는 지금도 나쁘지가 않았기 때문에 퍼스널 컬러 진단 결과, 근데 염색보단 지금은 이 생머리를 펌을 통해서 이미지를 조금 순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제 before after 사진 한번 보실게요. 네, 어떠신가요? 일단 훨씬 더 세련돼지고 훨씬 더 깔끔해 보이지 않나요? 인상도 자체가 좋아 보이고 사람 자체가 인상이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보실게요. 다음 사진은 이제 캐주얼한 생지 청바지에 스트라이프 셔츠를 매치를 했습니다. 네, 이 고객님 같은 경우도 다리가 짧기 때문에 셔츠를 넣어 입는 걸 추천을 드렸고요. 셔츠를 넣어 입어야 훨씬 다리 라인이 보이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소매도 원래 반팔 셔츠를 즐겨 입으셨는데 반팔 셔츠보단 차라리 긴팔 셔츠를 걷어서 입는 게 훨씬 스타일도 있어 보이고 더 깔끔하고 더 멋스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긴팔 셔츠를 매치를 했고요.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게 스트라이프 셔츠이다 보니까 스트라이프가 있는 셔츠를 매치를 했고, 스트라이프 셔츠가 주는 효과는 키가 커 보이게 세로형 줄무늬가 키가 커 보이게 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세로 스트라이프 셔츠를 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을에 입다가 조금 쌀쌀해지면 이제 니트를 레이어드 하면 되는데요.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성향을 최대한 살려줄 수 있는 머스타드 컬러의 니트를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훨씬 캐릭터도 있고 사람이 확 변한 게 느껴지시나요? 이만큼 스타일과 컬러가 주는 힘은 굉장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해서 이제 대학생활에서 백팩만 코디하면 코디를 할 수 있고, 지금 이 룩에서 좀 쌀쌀해진다면 이처럼 패딩 베스트를 코디해도 되고, 아니면 청자켓을 레이어드 해도 되고, 이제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 코트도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헤어샵도 방문을 같이 해가지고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어떤 식으로 헤어스타일을 해달라 제가 주문을 넣었고요. 이 고객님은 그 헤어 디자이너가 스타일링 하는 거를 보고 배우면서 자기 걸로 만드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피부가 하얀 편이시긴 했는데 잡티가 조금 있었기 때문에 제가 고객님도 관심이 보이셔서 제가 화장품 코너에서 제가 고객님에게 맞는 화장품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건 스타일 옴무 씨씨크림을 추천을 드렸고요. 네, 이처럼 이제 키가 작고 통통하신 분들이라면 체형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니트 같은 걸로 체형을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맨투맨이나 후드 같은 걸 입게 되면 뭐 캐릭터 있고 귀여울 수는 있겠지만 몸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키 작고 통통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핏하게 체형을 잡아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니트 같은 건 늘어나는 신축성도 섞여 있기 때문에 니트를 입게 되면 상의의 핏을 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스타일만 바꿔도 사람이 아예 달라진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